안녕하세요. 편안한 말씀식당의 장일선 목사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아니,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이 맞나? 하나님의 부르심이 소명이거든요. 소명은 calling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콜링, 부르신 적이 있는가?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어떻게 나를 부르셨는가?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사람을 어떻게 부르시는가? 또 부르신 사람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어떤 은혜 주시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영적인 지식이 있다고 한다면은 하나님 부르실 때 응답할 수 있고 순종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서는 좀 마음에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부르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 부르실 때 말씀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계획을 하지만 이스라엘이라는 거대한 민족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우실 때 거대한 민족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준비된 공동체를 부르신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부르셨더라고요. 아브라함이라는 갈대아 우르에 있는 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지명하시고 그에게 말씀하세요. 그 땅에서 나오라. 이 부분이 아브라함의 소명장, 아브라함 부르신 장면인데 그 장면을 읽어드리면 창세기 12장 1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이지요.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이렇게 읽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을 때 기록된 말씀. 읽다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감동이 있을 때는 그 말씀이 나에게 이렇게 들려지더라고. 그게 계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으로 말씀하신다는 것을 내가 알 필요가 있더라고요. 저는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부교역자 때 심방을 좀 많이 하기 위해서 기도 제목도 쓰지만은 설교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설교의 본문을 잡아야 되면 기도해요. 하나님, 이 가정에는 어떤 말씀이 필요합니까? 이 가정에 어떤 말씀이 필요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기도하고 구하니까 하나님이 주시더라니까요. 그래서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을 보게 하세요. 그래서 그때 한 게 뭐냐면, 아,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고 말씀을 주시는구나. 근데 더 놀라운 게 뭐냐면 그 말씀 가서 그 가정에 말씀을 전하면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말씀하시는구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이걸 알게 됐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이 사람 부르실 때, 아니 지금 영상을 들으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을 부르실 때 말씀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 필요가 있더라고요. 성경이요, 이렇게 두꺼워요. 66권 아닙니까? 이렇게 많은 기록된 말씀이 있고 변하지 않는 영원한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을 제외하고 또 다르게 말씀을 하실 이유가 있겠습니까? 할 수도 있겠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렇게 명확한 걸 주시고 분명한 걸 주시는 건 영원히 변치 않는 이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 가운데 나에게 분명히 맞고 내 상황을 전체를 다 해석할 수 있고 인도할 수 있는 말씀을 떠오르게 하시고 또 알게 하시지 않겠습니까? 그 부분이 있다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말씀하실 때 내 안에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한번 잘 들어보세요. 갑자기 말씀을 읽고 싶은 마음이 생겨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징조가 내 안에서 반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성경을 자꾸 이렇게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고 성경 자체가 마음의 기쁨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은혜죠. 더 나아가서는요, 들려져요, 말씀이. 아니, 그러면 뭐 말씀이 안 들려지면 안 들려진다니까요. 자꾸 의심이 생기고 의문이 생기는데 어느 날 말씀이 들려져요. 그 말씀이 서서히 믿어져요. 큰 은혜 받은 겁니다. 그러면 그때 이렇게 한번 하셔야 돼요. 항상 내 편에서 할 건 뭐냐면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 평생에 이끌어갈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공급해 주옵소서. 제가 이제 부교역자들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설교 본문을 받은 것처럼 개척할 때에도 기도를 했어요. 뭐 아는 게 없지 않습니까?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엎드려서 하나님, 개척에 필요한 말씀, 개척교회를 해야 되는 말씀을 주시기 원합니다 하고서 기도했어요. 아침마다. 근데 기도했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성경을 이렇게 읽었어요. 읽다가 누가복음 4장을 읽어나가는데 갑자기 마음에 말씀이 들어오는 거예요. 비춰지고 진짜 주의 말씀을 하면 빛이 비치요 우둔한 자들 깨닫게 하는 딱 그 은혜였어요. 뭔가 반짝반짝 빛나는데 확 빛나는 게 아니라 반짝반짝 빛나요. 그래서 그걸 또 읽어보니까 또 반짝반짝 빛나고, 그래서 살펴보다 보니까 아, 이 말씀이 이사야 61장 1절부터 3절의 말씀이구나 하고서 그 가운데서 교회에 대한 개척에 대한 은혜 말씀을 주셨다는 게 확신을 받게 됐습니다. 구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 보면요, 평생 이 말씀으로 마지막까지 가요. 한 말씀이 그를 살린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이렇게 보면서 맞다. 우리 인생에 물질도 필요하고 인간관계도 필요하고 많은 어떤 그 지식의 능력도 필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런 것이 부족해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분명한 말씀을 내가 갖고 있으면요, 흔들림이 없습니다. 확실합니다. 저는 지금 갖고 살잖아요. 그렇다고 제가 뭐 뛰어난 어떤 믿음을 갖고서 주님께 영광 돌리지 못해요. 근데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흔들림이 굉장히 없어졌어요. 주의 말씀이 저를 이끄니까. 그래서 오늘 정말로 적극적으로 권면드리는 게 뭐냐면, 많은 기도 제목이 있지만 꼭 빠짐없이 기도를 제가 그 권면드리는 게 내 인생을 이끌어갈 주의 말씀을 달라고, 내 인생을 향한 하나님 말씀을 달라고. 있습니다. 그 분명한 말씀이. 아, 성경이 이렇게 두껍다니까요. 이렇게 두꺼운데 그 가운데 한 말씀도 없겠습니까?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하나님 어떻게 인도하시냐면은 정금 같은 믿음으로 연단을 시켜주세요. 연단하면은 좀 우리가 마음이 어렵지 않습니까? 4절을 유심히 보면은요, 한번 성경 펼쳐서 보세요. 아브라함이 무엇을 쫓아갔는지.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뭘 따라갔다고요? 여호와를 따라간 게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 너무 감사하지요. 그러니까 말씀이 들려지고 말씀이 주어지면 그 말씀을 쫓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을 쫓아가는 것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 믿죠. 근데 구체적으로 나를 이끄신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한다면 진짜 믿음이 굳건해지고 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조차 나와요. 5절 보면은 드디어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아브라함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더라. 480km 정도인데 하란에서 가나안 땅, 뭐 부산보다 좀 더 먼 거리죠. 서울에서부터. 그러니까 파주서부터 되는 거야. 파주서부터 부산까지. 먼 거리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들어가면은 은혜가 있고 하나님께 순종했으니까는 감사가 넘칠 것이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예를 들면은 근데 모든 거 포기하고 나는 신학생이 되고 신학교에 갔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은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사역자들은 뭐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좋은 직장, 좋은 일 다 내려놓고 주의를 하겠습니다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다음에 최소한 은혜가 있을 거라고 소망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런 게 없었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한 번 더 말씀하세요. 들어가서 그 땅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7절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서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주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어려워진 거예요. 옮겨간 이유가 뭐가 있으면 먹고 살기 어려우니까. 그런데 이렇게 가나안 땅에 어렵게 도착해서 또 하나님 말씀을 받았는데 10절에 굉장히 기근이 임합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근데 잘 살펴보면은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갈 때에 내려갔다고 얘기만 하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가 여기 없어요. 성경이 기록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 뭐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없었다는, 하나님과 뭔가 이렇게 물어보고 응답을 받는 이 부분이 없었다는 거죠. 근데 없었는데 그 뒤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실수합니다. 자기 아내 사라를 좀 위험에 빠질 수 있으니까 애굽에 내려가면은 생명을 사람들이 뺏으려고 하는데 당신이 너무 아름다우니까 당신 때문에 내가 죽을 수 있어. 그러니까 당신이 아내라고 하지 말고 동생이라고 하라고. 아내가 예쁘면 남편이 죽나 봐요. <laughs> 그 당시 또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걸 보면은요, 일단은 거짓말. 물론 이복 동생이 될 수 있어요. 그 당시에는. 하지만 이건 분명한 뭐 잘못된 말 아닙니까? 더군다나 성경 읽어보니까 이래요. 13절 보니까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자기 사귀었다고 아내를 내세우는 말 아니겠습니까? 어떤 거로 뭐 이렇게 포장할 수 있지만 결국 나 살겠다는 거 아니에요. 나 살겠으니까 당신이 좀 이렇게 희생하라. 결국 아내가 위험에 빠집니다. 애굽 왕의 후궁으로 들어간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아유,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아내를 앞세워서 자기 살겠다고 합니까? 라고 생각하는데, 아, 이거 보니까 아브라함이 뛰어난 사람 아닙니까? 75세에, 75세는 175세에 죽었으니까 한 중년 정도에 하나님 부르셨을 때 나온 거예요. 중년은 안정을 추구하는 시간 아닙니까? 나왔어요.
나왔는데 이렇게 뛰어나게 용기 있게 결단하고 나왔는데 어려움에 빠지자, 기근이라는 생계의 문제에 빠지자 갑자기 마음이 어려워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묻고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 아내를 동생이라고 얘기하고 자기 사겠다고 당신이 이제 동생이라고 해라 하겠다는 거예요. 저 이거 보면서 감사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의 뛰어난 믿음의 모습과 아브라함의 이중적이고 거짓말하고 자기 아내 앞세워서 살겠다는 이 모습이 저에게 동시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런 모습이 없다고 한다면은, 실수하고 부정한 모습이 없다고 한다면은 아브라함과 나는 상관이 없는 사람 같았을 거예요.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아유 아브라함 뛰어나지. 근데 읽어보면은 저는 이 정도도 될 수 있지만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은 아브라함처럼 나 살겠다고 남 이렇게 하는 그런 마음이 없다고 얘기할 수 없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항상 정직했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감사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브라함이 하란에서 떠나왔을 때 그 결단과 결단의 믿음은 나왔잖아요. 그러면 왜 여기서는 아니 애굽으로 가는 것도 어찌 보면 큰 결단을 해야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란에서 나올 때는 말씀으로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12장 1절부터 3절. 가나안 땅에 도착해 또 말씀하세요. 이 땅 주겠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믿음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기근이 왔어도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구하고 말씀하셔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말씀 따라 왔으면 말씀이 있어야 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없어요. 이게 뭐다? 시험이 왔다. 연단이 왔다. 그 연단은 뭐다? 기근이다. 아브라함이 넘어졌으면 나도 넘어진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브라함이 넘어질 정도면 나도 넘어집니다. 그 기근은 생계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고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가족 전체를 살려야 되는 책임이 아브라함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기도했겠죠. 근데 성경에는 응답받을 만한 기도의 분량이 있었다면 기록했는데 없어요. 그 얘기는 뭐다? 기도 없이 갔다는 거죠. 응답 없이 간 거예요. 말씀 없이. 하나님 없이 우리가 갈 수 있습니다. 너무 위급하면은. 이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게 뭘까요? 하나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들조차도 기근이라는 환경적인 어려움과 생계 어려움이 오면은 기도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에 들고 어려움에 빠진 사람들이 제가 목회하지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 다 포함해서 믿음이 약해지는 사람의 모습은 기도가 약해져 있어요. 기도가 약해지면 믿음이 약해지고 그 다음서부터는 하나님 없이 내가 결정하고 나간다. 그리고 그 결정 가운데 굉장한 실수가 나타난다. 이게 연속선상, 연속선상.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믿음이 약해지는 것은 기도가 아닌 것이다. 그 다음에 믿음이 약해지니까는 하나님에 대해서 묻질 않는다. 그리고 난 내 생각으로 판단하고 결정해서 큰 실수한다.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요?
한번 어떻게 회복할지 한번 생각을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빠지는 데가 있어요. 거기 보면은 바람을 보고 무서워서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면, 이건 제 경험입니다. 무조건 엎드려야 돼. 눈을 뜨면 바람 보입니다. 눈 감아야 돼요. 눈 감고 힘들지만 엎드려 기도하면 하나님을 영적으로 보게 돼요. 힘들어요. 그래도 기도 끝나면 믿음은 자라기 시작합니다. 또 힘들어요. 또 기도해요. 엎드려 눈 감고. 그러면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부족하지만 또 힘들지만 믿음은 자라게 돼요. 이게 반복돼. 힘들고 어렵지만 기도하는 과정에 믿음은 자라게 됩니다. 그러다가 믿음이 더욱더 충만해지는 은혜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려울 때는요, 바람 때문에 힘든 겁니다. 바람이 크게 나에게 느껴지고 나에게 보여지는 거예요. 눈 감아야 됩니다. 눈 감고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눈 감고 기도하면 나도 모르게 주님을 바라보게 된다니까요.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나에게 바람과 파도를 잠잠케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기도 가운데 만나는 겁니다. 은혜 아니겠습니까? 눈 감고 기도하기 시작하면 답답하고 졸음을 졸아가지고 주무시더라도 엎드려 눈 감고 기도하는 그 시간적 헌신을 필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걸 통해서 시험에서 이기는 은혜를 받게 돼요. 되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꼭 권면드립니다. 만약에 바람을 보고 무섭고 만약에 너무 힘들고 어렵다면 무조건 엎드려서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바람을 보고 빠져가서 무서운 거는 단순히 무서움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무서움이 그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없애버려요. 굉장히 약화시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믿음이 작은 자 왜 의심하였느냐. 그러니까 두려움은 영적으로 의심을 갖게 하고 하나님 정말 날 도와주시고 보호하시나. 그래서 믿음이 없어져 버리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너무 쉽게 두려움이 오고 걱정이 오면은 두려움 와라, 걱정 이제 왔냐 하고서 너무 쉽게 받아들이는데 그 받아들이는 감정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을 의심하는 의심으로 만들어지고 나의 믿음을 없애버리는 그런 일을 저지르는 흉악한 나쁜 일을 벌이는 주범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아들이면 안 되고 밀어내기 시작해야 되는 거죠. 요거 인식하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엎드려서 기도하고 두려움과 걱정이 자꾸 밀어내라. 그걸 받아들이면 하나님을 의심하게 되고 믿음이 무너진다. 세 번째, 어떻게 은혜 주시는가? 하나님은 말씀으로 부르셨잖아요. 소명, 콜링. 없는 사람은 기도하면 주신다. 그럼 두 번째, 연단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연단이 왔을 때는 힘들어요. 힘들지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는 또 다른 확실한 증거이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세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알기 시작하면 좀 견딜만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견고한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세요.
오늘 은혜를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 모습이 나타났는데 아브라함이 실수했지 않습니까? 자기 아내를 동생이라고 해가지고서 이제 문제가 생겼어요. 데려갑니다. 그 당시 애굽에 있는 사람들은 얼굴 피부색이 흑인은 아니지만 좀 거무스름한 그런 피부 색깔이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래는 하얀색이었죠. 눈에 확 띄는 거예요. 중년이었기 때문에 또 아이를 낳지 않았기 때문에 뭐 피부색이 뭐 좋은 거죠. 오해하지 마세요. 아이 낳았다고 다 피부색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예쁜 모습이 있었나 봐요. 사람들이 보고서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이게 결혼 지참금 준 겁니다. 후궁으로 데려오면서 그 가족에게 많은 재물을 준 거죠. 낙타는 부의 상징인데 낙타 받았어요. 돈 받은 거죠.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재앙을 받으려면 아브라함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거짓말하고 그리고 자기 아내를 앞세워가지고 자기를 살게 했다는 이기적인 마음이 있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을 책망하신 거예요. 바로로 책망하세요. 바로로 경고하신 거예요. 바로가 아브라함 불러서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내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느냐? 아브라함 이제 큰일 난 거죠. 바로가 다 알았으니까 아브라함도 바로가 벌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걸 징계하고. 근데 이렇습니다. 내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내가 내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그럼 줬던 거 뺏어야 되지 않습니까? 준 게 결혼 지참금 취소잖아요. 안 했으니까. 낙타 가져와, 양 가져와, 소 가져와 하는데 이렇게 됐어요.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저는 분명하게 소망하고 믿는 게 뭐냐면 하나님 바로에게 하나님 방법대로 말씀하셨을 거예요. 아브라함의 아내에게 절대 손대지 마라. 그 다음에 주었던 거 다 내보내라. 그의 대가를 치름으로 내보내라. 뒤에 나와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실수와 아브라함의 잘못과 아브라함의 허물을 다 안고 가세요. 안고 가시고 어떻게 인도하시냐면 은혜를 주세요. 은혜를 주시고 다시 믿음으로 살게 하십니다. 저는 이거 뭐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목사가 된 것은 제 능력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다시 하게 됐어요. 이것은 무슨 이야기냐면 저도 허물이 있고 죄도 있고 잘못한 것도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때마다 하나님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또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사람들을 통해 권면을 받게 하시고 사람들을 통해 또 대접받게 하신, 부족하지요. 다시 하게 된다니까요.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분이라고 하시면은 이분이 예수님 아닙니까? 믿을만 하지 않습니까? 요즘 같은 경우에 조금만라도 손해보면은 난리가 나는 세상인데, 조금이라도 자신에게 안 좋은 것이 돌아오면은 가만두지 않는 세상인데, 하나님은 자신의 일을 그르칠 만한 하나님의 사람을 택했는데 이렇게 어그러뜨리고 망치는 사람조차도 다 수용하시면 또 은혜를 주세요.
오히려 말도 안 되는 그런 재물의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세요. 아마 아브라함이 그랬을 것 같아요. 숯불이 머릿속에 쌓여가지고 창피해가지고서 로마서 12장 보면은 선으로 악을 이기라는 그런 말씀이 있어요. 거기 보면은 원수를 갚지 말고 원수를 잘해주라고 얘기합니다. 배고프면 먹을 걸 주고 목마르면 물을 주라고. 그래서 그 원수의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 것이 된다는 거예요. 숯불을 왜 쌓아놓겠습니까? 그 원수가 자기 양심에 가책이 되는 거예요. 너무 잘해주니까 선을 보니까 자기 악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워져가지고 그게 뜨거워진다는 거예요. 그게 머리에 숯불을 쌓아놓는 말씀인 겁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랬어요. 제가 잘못했는데 하나님이 잘 되게 하시는 거예요. 잘 되게 한다는 게 정말 부족하게 말씀을 준비했는데 사람들이 은혜 받았다고 하고, 정말 모자라게 도덕적으로 부족한 사람들이 감사하다고 얘기하면 저는 알잖아요. 부끄러워서 부끄러워요, 사실. 머리에 숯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개하게 돼요. 하나님, 제가 잘못됐습니다. 잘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제가 한 걸음도 못 나가고 저희 모든 은혜는 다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하나님 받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그래서 오늘 아브라함을 이렇게 부르시고 우리도 이렇게 부르세요. 어떻게 부르시냐면 말씀으로 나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말씀 이렇게 펼치고 성경 읽고 싶고 말씀 듣고 싶고 말씀이 좀 빨리 빨리 펼치셔야 돼. 그리고 기도하셔야 돼. 하나님 전 인생을 통해서 저를 이끌어 가실 말씀을 달라고 그럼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도함 받아서 콜링 부르심 받았으면 말씀의 연단을 받으셔야 돼. 말씀 연단 받을 때 어렵지요. 받을 때는 마음이 힘들지요. 근데 연약한 무릎이 일으켜 세움을 받고서 내 믿음이 굳건해지는, 힘들지만 믿음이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점검이 되는 과정이고, 궁극적으로 이런 점검이 되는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양면의 모습은 내 안에 있다. 하나님의 항상 인자한 모습은 나를 인도하신 지금의 모습이다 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실망을 포기하지 말고 낙심하지 마세요. 하나님 이렇게 세우십니다. 하나님 손 내미실 때 잡으셔야 돼. 손 내미실 때. 은혜 주실 때 감사함으로 벌떡 일어나세요. 그냥. 내가 부족하고 모자라가지고 난 죽어 마땅 인간이다 했지만 은혜 주실 때 벌떡 일어나가지고 주님, 저 이런 정도밖에 안 돼요. 저는 이렇게 정말 무지랭이 같은 무지 목매한 인간입니다 하고서 주님께 다시 나가서 주님을 찬양하면 주님이 그거 기뻐하십니다. 여기까지 들으셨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지명하신 분이고 하나님 부르신 분이십니다. 말씀 구하십시오. 여기까지 보셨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힘을 내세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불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평생을 이끌어갈 말씀을 내려주시옵시고 우리가 연단받을 때 감사함으로 받게 하시고 은혜 주실 때에 기쁨으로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